네, 안녕하세요. 동명초등학교 사 학년 여러분. 예, 이제 우리는 오늘 네, 수학 이제 분수의 뺄셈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네, 십육 쪽을 예, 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육 쪽입니다. 네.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수일이는 리본 삼분의 삼과 사분의 삼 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에게 줄 선물을 포장하는데 일과 사분의 일 미터를 사용을 했네요. 그리고 사용하고 남은 리본의 길이를 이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문제에서 덧셈을 사용해야 되는지 뺄셈을 사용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구분을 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는 이번 시간에 뺄셈을 하기 때문에 뺄셈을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시험 문제를 풀거나 앞으로 다양한 문제를 풀 때에는 네, 다양한 문제를 풀 때에는 네, 이게 덧셈이 필요한 문제인지 아니면 뺄셈이 필요한 문제인지를 우리가 파악을 한 후에 네, 이 문제를 풀면은 더 잘 풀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수일이가 네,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과 선물을 포장하는 데 사용한 리본의 길이는 각각 얼마일까요? 네, 그렇죠. 문제에서 볼 수 있듯이 수일이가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은 삼과 사분의 삼 미터였습니다. 자, 삼과 사분의 삼 미터였고, 그리고 선물을 포장하는 데 사용한 리본은 자, 일과 사분의 일 미터였죠. 일과 사분의 일 미터였습니다. 자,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은 삼과 사분의 삼 미터였고, 그리고 선물을 포장하는 데 사용한 리본은 일과 사분의 일 미터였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아래 문제를 계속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사용하고 남을 리본이 몇 미터인지 구하는 식을 네, 이제 적어볼 차례인데요. 자, 선물을 포장하는데 사용을 한 후 남은 리본이 몇 미터인지 구하려면 어떤 식을 세워야 할까요? 네, 그렇죠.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에서 자, 선물을 포장하는데 사용한 리본을 빼주면 우리는 사용하고 남은 리본이 몇 미터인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과 사분의 삼 미터에서 자, 일과 사분의 일 미터를 빼주면 우리는 사용하고 남은 리본이 몇 미터인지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사용하고 남은 리본이 이 미터보다 긴지 짧은지 말하고 그 이유를 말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미터보다 길까요, 짧을까요? 네, 다 각자 생각이 다르겠지만 선생님 생각에는 이 미터보다 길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자, 한번 식을 보도록 합시다. 자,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 삼과 사분의 삼 미터는 삼과 사분의 삼 미터는 사 미터에 가깝습니다. 사 미터에 가깝고요. 그리고 지혜에게 줄 선물을 포장하는 데 사용한 일과 사분의 일 미터는 일과 사분의 일 미터는 일에 가깝습니다. 자, 삼과 사분의 삼은 사에 가깝고 일과 사분의 일은 일에 가깝기 때문에 저는 삼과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은 이보다 클 것 같다고 예상합니다. 자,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마다 생각이 다르실 겁니다. 자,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네, 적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저의 생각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삼과 사분의 삼은 사에 가깝고 일과 사분의 일은 일에 가깝기 때문에 삼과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은 이보다 클 것 같다. 네, 아무래도 숫자 이를 나타내는 거니까 저는 이렇게 쓸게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의 길이를 그림에 나타내고 그리고 사용한 리본의 길이만큼 X 표시를 하는 문제인데요. 자, 그럼 저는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은 몇 미터였죠? 네, 그렇죠. 삼과 사분의 삼 미터였죠. 자, 저는 그래서 삼과 사분의 삼만큼 빗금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먼저 삼만큼 빗금을 쳐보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삼만큼 빗금을 쳐볼 텐데요. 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작은 눈금이 있죠. 자, 작은 눈금이 있는데 여기 있는 이 한 칸이 작은 눈금으로 몇 칸으로 나눠져 있을까요? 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으로 나눠져 있죠. 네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한 칸에 한 칸이 빗금에 의해서 네 칸으로 나눠, 작은 눈금에 의해서 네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사분의 삼에 해당하는 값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의 길이를 이렇게 빗금으로 나-, 그림으로 나타낸 만큼 이제 다음에는 사용한 리본의 길이만큼을 네, 여기 이 그림에 X 표시를 함으로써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을 포장하는데 사용한 리본의 길이는 몇 미터일까요? 네, 그렇죠. 일과 사분의 일 미터입니다. 저는 네, X 표시를 통해서 한번 일과 사분의 일 미터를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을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을 이렇게 나타내 보았습니다. 자, 일을 나타내 보았고요. 그리고 사분의 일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네, 사분의 삼을 나타냈던 기억을 한번 되새겨 봅시다. 네, 그렇죠. 한 칸이 세 개의 눈금에 의해 각각 사분의 일씩 나눠져 있습니다. 사분의 일씩 나눠져 있는데 저는 그 사분의 일만큼을 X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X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X 표시를 하면은 자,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의 길이 그리고 사용한 리본의 길이를 그림에 나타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하고 남은 리본은 몇 미터가 될까요? 자, 이제 빗금이 쳐져 있는 부분 중 X 표시가 돼 있지 않은 부분을 한번 X 표시가 돼 있지 않은 부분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여기서 이 그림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눈금이 몇 칸이죠? 네, 그렇죠. 한 칸, 두 칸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미터가 되겠죠? 이 미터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여기 한 칸이 눈금 세 개에 의해서, 작은 눈금 세 개에 의해서 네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네 칸으로 나누어져 있는 칸을 보면, 자, 빗금이 쳐져 있지 않은, 쳐져 있지 않은 칸과 빗금이 쳐져 있지 않은 칸과 그리고 X 표시가 되어 있는 칸을 제외하면 총 몇 칸이죠? 네, 그렇죠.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값이 총 한 칸, 두 칸이 있습니다. 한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값이 총 두 칸이 있기 때문에 사분의 이가 남게 되겠죠. 자, 때문에 사용하고 남은 리본은 이와 사분의 이 미터가 될 것이라는, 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구했는지는 우리가 네, 방금 전에 직접 그림을 그려보고 그리고 이제 확인을 해보았죠. 자, 삼과 사분의 삼에서 일만큼 그리고 사분의 일만큼 엑스표를 함으로써 우리는 사용하고 남은 리본의 값을 구했습니다. 자, 삼과 사분의 삼에서 일만큼 엑스표를 하고 그리고 사분의 일만큼 엑스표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사용하고 남은 리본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